안녕하십니까. 할렐루야.
아멘.
네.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여기 오시니까 아시는 분도 또 다시 만나게 되고, 제가 기독교인에는 몇 번, 몇 년, 2년, 2, 3년 전에 참석을 했지만 올해는 제가 자체가 몸이 수술을 많이 하는 바람에 전혀 참석을 못했는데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쫓으니까 이렇게 몸을 고쳐주셨습니다.
아멘.
이것은 제가 조그만 일에 충성했다는 증거로서 제가 이렇게 나와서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하고 다시 만나고 또 제에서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전진하는 저희 김 목사님, 김해창 목사님도 항상 연락을 받고 이렇게 했지만 제가 충성되지 못한 것을 이 시간에 또 하면서 제가 지금 수술을 받고 서 있는 자리가 한 3개월도 채 안 됩니다. 지금 다리 수술에 무릎 수술이죠. 무릎 수술에 허리 수술도 해서 제가 허리 수술만 6번에다가 무릎 수술 양쪽에서 8번 큰 수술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 주치의가 제가 가면은 철인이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전부 다 몸뚱이가 쇠로 바뀌어 있으니 허리에 쇠를 박고 무릎에도 양쪽에도 쇠를 박았으니까 이게 서 있는 겁니다. 이것은 제가 조그만 일에 저는 2019년도에 지금 문 목사님이 제 MCU 신학교 교수님으로 해서 또 제가 침례교 출신이다 보니까 연결이 돼가지고 잘 알게 돼가지고 오늘 오신다 해서 제가 일부러 또 몸이 좀 컨디션이 안 좋지만 와야 되겠구나 해서 왔는데 파킹에서 찾으시다가 만나가지고 같이 올라오게 됐습니다. 이렇게 만나게 됐고 또 앞으로 기독교 군인회가 더 번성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면서 코린디아 조그만 일에 충성하는 것. 제가 이거 몸을 낫게 해서 하나님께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남은 인생은 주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지 않겠느냐. 그리고 이 몸이 난다면 제가 선교에 좀 열정을 가져야 되겠다 했는데 고쳐줘서 12월 달에 멕시코를 다녀왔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 다 훌륭하시고 하나님께 주신 사명들 다 계신 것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명에 얼만큼 충성하느냐. 오늘 문 목사님 설교 말씀대로 작은 일에 충성하는 자, 코렌디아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우리가 무엇을 하나님께 구할 수 있고 하나님께 받을 수 있는가, 그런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감사합니다.